하나 둘. 오늘 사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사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준비된 은혜가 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마음을 활짝 열고, 지금 이 조명이 켜진 건 스위치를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항상 영혼의 스위치가 있어요. 하나님, 이 스위치를 올립니다. 주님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 주십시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뜨겁게, 그리고 말씀 듣고 또 은혜 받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주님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움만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나의 주님께, 나의 주님께 찬양드리며 찬양드리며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사랑 주님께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의심하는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 주님을 보게 하소서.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 내 생각, 내 욕심, 내 교만, 내 자랑 모두 내려놓고 오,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나를 부르실 때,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나를 부르실 때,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오늘 우리 예배 말씀 속에서도 베드로는 매우 연약하고 보잘것없었지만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아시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에게 재시험을 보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주일 또 새로워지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나를 주님 마음 담게 해주시고 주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백하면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주님, 우리의 마음은 선한 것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러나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님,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주님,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는 육신의 눈이 있고요, 그리고 영혼의 눈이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의 눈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귀한 주일을 통해서, 이 사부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지난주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었을 때 그 소경이 대답했잖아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 내 마음의 눈을 여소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내 맘에 눈을 여소서. 내 맘에 눈을 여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 맘에 눈을 여소서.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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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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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네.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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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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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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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어저께 제가 중곡동 교회를 갔습니다. 금요일 날에는 제가 집회를 인도했고, 어저께는 우리 교회 두 번 오셨던 정삼수 목사님이 중곡동교회 주강사로 오셨는데, 어제의 주제는 성령 충만이었어요. 우리 교회도 말씀해 주셨지만 혹시 여러분 잊으셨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reminding을 해드리려고요. 목사님이 말씀하신 여러 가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성령 충만은 막 불, 바람, 막 능력 이 자체가 아니라 성령님은 인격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는 지정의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라 성령님이에요. 느낄 수 있고 또 말할 수 있고 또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소위 말하는 우리 안에 지금 성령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 안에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충만하냐 그렇지 않냐, 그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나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 근데 문제는 그 성령님이 충만하게 계시냐, 아니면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 탄식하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 저 구석에 계시냐, 이게 문제인데, 어제 말씀하시기를 성령 충만은 그래서 물질이나 불이나 뭐 뜨거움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성령님이 그 눌렸던 그든 모든 것으로부터 다시 자유롭게 활동하는 게 성령 충만인 거죠. 우리를 누르고 있는 게 뭐냐? 그게 바로 근심이고 걱정이고 두려움이고 불안이고 미움이고 초조고, 이 모든 것들이 성령님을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로부터 벗어날 때 우리는 성령님이 자유롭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되는데, 어떻게 할 때 성령 충만하냐? 세 가지 얘기했어요. 오늘 설교하고도 관련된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찬양할 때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왜 우리 교회가 찬양을 많이 할까요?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여러분, 찬양하면 눌렸던 게 빠져나가요. 찬양 안 하면 근심과 걱정, 불안이 계속 내 마음속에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찬양하면 기쁨으로 박수치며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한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 뽑아져 나간다는 거야. 찬양할 때, 감사할 때. 할렐루야. 우리 성수동교회는 찬양이 뜨거운, 찬양이 충만한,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부 때도 찬양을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제가 담임 목사지만 찬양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성악을 전공해서가 아니에요. 제가 음악을 잘해서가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성령 충만 아닌데 무슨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을 이야기해요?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내가 행복하지 않는데, 내가 예수로 충만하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로 충만하라고 얘기해요? 저는 그래서 늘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찬양하고 또 찬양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찬양하고, 홀로 있을 때도 찬양하고, 길거리에서 찬양하고, 제가 노방전도 할 때 제 스피커를 가지고 와가지고 지구대 앞에서 찬양을 크게 늘어놓고 전도하잖아요. 그랬더니 청년이 목사님 그 찬양을 들으면서 전도하니까 힘이 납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찬양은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줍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하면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묵상할 때, 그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교 말씀을 잘 듣기만 해도 여러분 성령 충만해요. 여러분 집에서 열심히 정영 목사님 9번 읽었대잖아. 할렐루야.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야 됩니다. 지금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서 그걸 입으로 계속 이야기하면서 읽는 게 얼마나 많은 물리적인 시간이 적용되겠어요. 그러니까 치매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부엌에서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힘들어 그러면서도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을 공짜로 주십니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여러분이 쓰고 또 그것을 적용할 때 성령 충만합니다. 마지막에 뭔지 아세요? 마지막에 고백하는 거라 그랬어요. 오늘 설교의 주제가 베드로의 뭐예요? 고백이잖아요. 우리 시험 정답을 뭐로 쓴다고 그랬어요? 고백으로 쓴다고 그랬잖아요. 고백할 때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할렐루야. 감사가 고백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 고백하세요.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그 바로 죄인이고, 주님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힘을 내겠습니다. 어저께 전도하는데 저기 성원중학교 앞에 있는 반도기기라는 그 공장에 권사님하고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자기 손주 자랑도 하면서 또 자기 나이에 대해서도 얘기하면서 저희들이 얘기하는데 서로 막 얘기를 아주 잘하게 됐어요. 성령 충만할 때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갈 때 그들이 우리의 마음을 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세요, 고백하세요. 여러분 혼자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예수 믿게 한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 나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왜 우리는 혼자만 가지고 아둥바둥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고백하세요. 그게 바로 전도예요. 다른 사람에게 담대하게 고백하는 게 전도예요. 찬양, 말씀, 고백. 자, 우리 그거 생각하면서 예수님 목마릅니다. 성령의 불로 채워주십시오. 또 우리 성수동교회는 목마릅니다. 항상 배고픕니다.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셔서 오셔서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셔서 채워주소서. 한 번 더. 예수님, 예수님 목마른 자들아 나오라. 무엇이여 기름 부으소서. 물과 포도주를 사라. 주님을 사모 돈 없이 값없이 와서 살아. 오셔서 기름 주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 지금 이 시간 임하소서. 청년들에게, 우리 상년들에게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불같은 사랑드립니다. 불같은 사랑들이 우리의 간구를 들으소서. 나의 간구를 들으소서. 이 세상 어느 것보다 누구를 주님을 의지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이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명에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우리 다 함께 크게 고백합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 성수동교회 위에 우리 간절히 찬양하며 기도하는 성도들 위해 주의 성령의 불로, 성령의 기름으로, 성령의 바람으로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주일 사부 예배 성령의 불로 우리가 목마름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 위해, 우리 성도들 위해, 우리 성수동교회 위해, 추수감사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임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